Do you want to see a magic trick?
자, 오늘 작업 난이도 보여드릴게요.
Abracadabra, these bitches know I got answers.
전체적으로 지금 기스가 있는 걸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The way I pose for the cameras, they be like, whoa, like whoa. And just when they thought it was safe, I pull out my wand and my cape.
엘이디 조명에서 조금 더 잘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I don't let these bitches.
안녕하세요, 세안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바로 이 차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모하비입니다. 모하비. 마지막 이게 페이스리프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내부 바뀌기 전에 마지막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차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뭐 깨끗한 것 같지만 이 스워드 마크 보십시오. 이렇게 쭉 보시면 이런 게 밖에서는 잘 안 보여요. 근데 이 전체적으로 지금 기스가 이렇게 나 있죠. 이렇게 보시면 한 군데만 그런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본네트가 이 정도면 뭐 나머지 것들도 정말 많이 그 기스가 나 있는 상태겠죠. 정말 이게 지금 와, 이게 잡기 작업이 작업 난이도가 뭐 작은 난이도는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다 있는 게 오히려 뭐 쉬울 때도 있지만 딱히 다 깨끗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광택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쉬울 때는 뭐냐면 어차피 하는 거니까 뭐 다 하는 거죠. 뭐, 뭐 그렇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가까이 좀 대볼게요. 기스가 뭐뭐가 있는지 저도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깨끗한 것 같죠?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전체가 다 기스입니다. 제가 휴대폰을 좀 바꿔가지고 이 휴대폰 바꾼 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해봤는데 더 깨끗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네요. 눈으로 보이는 기스가 훨씬 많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실내 한번 볼까요? 실내는 뭐 그냥 뭐 보통 타시는 분들인데 이런 가죽들이 새카맣게 지금 돼 있죠. 여기 보시면 가죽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오래되면 이렇게 새카맣게 가죽이 변합니다. 근데 요것도 한번 다 닦아 드리라고 하고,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뭐 실내는 뭐 깨끗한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야 뭐 차 타는 사람들 이 정도 뭐 모하비 타고 다니시는데 이 정도는 하죠. 그리고 실내 이렇게 한번 보시면 한번 다 깨끗하게 닦아야 되고요. 실내는 이제 디테일 세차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다 쳐도 밖에 외관이 너무 합니다. 이게 지금 뭐 제대로 돼 있는 게 없을 정도로 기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렇게 보시면 정말 많죠. 그 화면에 보기에는 제가 그 이 카메라를 어떻게 꺾느냐에 따라서 아마 많이 틀릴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보기에는 엄청납니다. 지금 이런 것들도 보시면 엄청 많이 지금 기스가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한번 뭐 쭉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인 게 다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보이시는 기스가 하나 두 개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굵은 기스나 뭐 완전 뭐 찌그러진 거나 그런 거 있는 게 아닌데, 검정차를 타시는 사람들의 숙명이죠. 근데 단 한 번도 이것도 광택을 낸 적이 없기 때문에 광택 안 낸 차량들이 뭐 대부분 이런 거 모하비 타시면 기름 넣고 뭐 자동세차 들어가고 뭐 그러시기 때문에 뭐 광택 한번 이렇게 깨끗하게 한번 내놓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이제 광택을 맡겨 주셨는데, 아, 오늘 작업이 난이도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해야 할 것 같네요. 차도 워낙 크고 모하비 자체가 뭉툭뭉툭하고 이제 광택 내기는 참 좋은 차량이긴 하죠. 왜냐면 이게 구-, 곡선이 많이 없어요. 아무래도 광택 낼 때 제일 힘든 부분들은 그 차가 곡선을 많이 주고, 그러니까 뾰족뾰족한 것들 있잖아요. 제일 칠 까먹기 좋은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들이 많이 없어요. 이게 평평하죠. 그러니까 광택 내기가 그렇게 편한, 불편하진 않습니다. 광택 내기 좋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 이제 등치가 크니까 그게 힘들 뿐이지 나머지 것들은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세차 일타, 일자, 일단 디테일 세차니까 실내 세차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일 차 작업 끝난 후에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그러면 컷하고 잘라갑니다.
Do you want to see a magic trick?
Abracadabra, these bitches know I got answers. The way I pose for the cameras, they be like, whoa, like whoa. And just when they thought it was safe, I pull out my wand and my cape. I don't let these bitches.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그럼 이쪽이 지금 그 기스를 한번 잡아놓은 상태고, 지금 이쪽이 기스가 나 있는 상태죠. 다행히 이제 지금 일 차 작업하고 있는 와중에도 확연히 표, 표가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일 차 작업한 거, 이쪽이 지금 작업이 안 들어간 부분이죠. 근데 작업이 잘 나와서 일 차 작업이 이 정도면 이 차 작업하고 마무리 들어가면 정말 깨끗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 진행 정도를 보여드리려고 한 번 더 영상을 쳤어요. 그러면 다시 작업한 다음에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그러면 잘라갑니다.
Do you want to see a magic trick?
Abracadabra, these bitches know I got answers. The way I pose for the cameras, they be like, whoa, like whoa. And just when they thought it was safe, I pull out my wand and my cape. I don't let these bitches escape me. Hell to the no.
자, 일 차 작업이 끝났습니다. 색이 좀 많이 돌아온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스워드 마크 같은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일 차 작업이니까 좀 염두를 하고 보시는 게, 기스 잡는 거에 중점을 두고 한 바퀴 싹 돌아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긴 영상은 중간중간 좀 잘랐습니다. 너무 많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일 차 작업이 이렇게 쭉 보시면 기스가 많지 않죠? 이런 것들은 이제 싹 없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한번 일 차 작업 돌아가면 그래도 이제 큰 기스는 한 개도 없어지고 이 차 작업할 때 많이 좋아집니다. 지금은 실내는 다 해놓은 상태인데 그래도 이제 먼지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실내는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하게 나왔죠? 음, 실내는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실내는 한 번 더 닦아야 되고요. 실내도 아직 마무리된 건 아니고 일 차 작업이 이제 완성됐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번 이렇게 쭉 찍고 있는 겁니다. 뒷면, 뒷면도 이제 제가 보면서 아, 기스가 있는지 또 이렇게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또 이렇게 보면서 이제 어떤 부분이 잘못됐나 또 된, 잘 됐나 그런 걸 확인하는 거죠. 지금은 뭐 현재까지는 뭐 크게 이상은 없고 일 차 작업은 그냥 그냥 요런 건 이제 아직 약대가 묻어 있죠. 뭐 요런 것들도 한번 더 지워야 되고 한번 세차 한번 한 후에 또 일 차 작업 끝났으니까 이 차 작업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 차 작업 한 다음에 이제 삼 차 왁스 작업도 왁스 코팅도 한번 들어가야 되니까 시간은 조금 더 걸리겠네요. 그러면 영상 다시 잘라갑니다. 자, 광택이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마무리 작업까지 깨끗하게 들어갔고요. 보시면 깨끗하게 이제 화면이 이런 것들은 다 돌방이에요. 못 지우는 거죠. 못 지우는 건 그냥 남아있고 나머지 이제 기스들이랑은 싹 지웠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돌방 말고는 깨끗하게 지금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기스 없습니다. 실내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제가 한번 닦았더니 확실히 이제 한 번도 손을 안 댄 차들은 그 약재가 들어가면 정말 약재빨이 잘 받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안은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또 뭐 문 열어봤자 먼지만 들어가지 뭐 모하비 실내는 다 아시잖아요. 광택을 내러 온 거니까 실내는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돌아보시면 타이어도 깨끗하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기스는 주유하다가 기스를 내셨나 봐요. 근데 칠이 까졌습니다. 칠이 까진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도색으로는 가능하지만 광택으로는 안 됩니다. 광택으로는 그 저걸 잡을 수 없어요. 칠이 까진 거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광택은 신기술이 아니니까요. 때를 지우고 그 상처를 지우는 거지 저렇게 칠 까진 것까지 복구 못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나왔지만 연식 대비 검정차들은 미세한 기스까지는 다 못 잡아요.
제가 그 정도 돈을 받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미세한 기스까지 싹 잡아달라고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광택을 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 대비 성능 대비 좋게 나왔습니다. 엘이디 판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밖에 나가서 보시면 훨씬 더 깨끗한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차 및 광택 깨끗이 잘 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